방송을 풀 캠을 해야지 멍충아. 너 방송.
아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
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야, 이쁘다 이뻐 진짜.
이쁘다, 세팅 미쳤다.
미쳤다. 세팅 봐라.
저는 이게 진짜 있는 장소인지 안 믿겼어요.
<laughs>
왜냐면 맨날 공개한다 공개한다 했었는데 한 번도 못 봤기 때문에. 근데 오히려 저희가 좀, 좀 늦게 창단해갖고 멤버가 그래도 또 완벽하게 모두가 다 같이 이렇게 할 수 있다.
아, 감사합니다. 네. 네네. 완벽하다. 완벽한지 모르겠는데 일단 찼어요. 그죠?
<laughs>
의자 안 깔려 있습니다. 자, 시간 오래 끄는 거 보니까 좀 무게감 있는 있으신 분인가?
야, 와, 뭐야?
아, 토마토!
와.
안녕하세요.
또
자티어 검투사 토마토입니다.
<laughs> 검증사 뭐야?
뭐야, 가위바위보 이기고 왔어?
어.
아니 아니요, 지금 제 목욕물 데우고 있어요.
아, 어, 요.
<laughs>
그래서 제가 먼저 나... 아니요 아니요.
잠깐만, 이거 옛날 고등학교 유지영 포스 나오는데? <laughs> 옛날 그 졸업사진 포스 나온다?
아, 을장 출신이야?
아니 근데 조명이 몇 개야?
그러니까.
자신 있어요?
네.
거짓말.
<laughs> 테란전 저그전이면 제가 나가고
<laughs> 어. 어.
어.
토스전이면 앵지 언니가 나가지고.
야, 마토가 달라졌어요,
요.
네.
자신감이.
봤어.
그러니까 앵지 토스전만 믿는다는 거죠?
네. <laughs>
<laughs>
<laughs> 나머지는 못 믿겠다.
네, 나머지는 그냥 내가 한다.
예. 두 번째, 사티어 두 번째.
야, 야,
안녕하세요.
자, 앵지 씨 나왔네요. 왜 두 번째로 나왔죠?
네? 아니 마토가 일어나길래 그냥 나가라고 하고.
왜? 예. 기세에서 밀리면 어떻게 저그반이?
아니 그냥
달려봤어요.
야, 그 마음에 든다 정리는.
<laughs>
네, 마음에 들어요.
어, 야, 약간
지금 완전 깔끔한데 이 깔끔함이 계속 유지됐으면 좋겠다.
그래.
아, 아, 그니까, 아, 야, 너, 아, 몽이 같은 애들이, 아,
아니, 지금 완전 새 거여서 다 세팅이라서.
아이,
출출하다. 뭐 하나 시켜 먹자.
아이 깔끔해.
아, 아까 소파에 흘린 애 누구야 저거?
아, 토마토.
아, 나 씨.
괜찮아.
나 왜?
소파에서 뭐 흘렸지?
안 울렸다니까. 어, 안 울렸어.
아, 아, 제가 그래서 그런 거 걱정될까 봐 소파에서 뭐 먹지 말자.
아, 그래, 조심해야 돼.
아까 막
그래.
오자마자 딱 관리하더라고.
노발대발 하더라고요. 막 이러면서 아 그러니까 내가 거기 앉지 말랬잖아
그래.
<laughs>
이러면서. 이러면서.
자,
안녕하세요.
어,
야, 시리가 멀리서 왔어. 아니 그러면 너 좀 약간 이제 좀 멤버들 다 봤잖아.
네.
좀 신기하거나 뭐 좀 신기한 사람 있어?
네. 신기한 사람이요?
어.
어 오늘 처음 봤는데 이 사람 좀 신기하다.
아, 캠이랑 좀 다르고.
아니면 좀 보고 싶었다.
아니야, 아니, 그런 건 아니야.
아, 그런 그런 사람도 괜찮아. 더 좋아.
저,
아니면 막 뭐 인간이 아니라.
아니야, 이 사람 근데 진짜 실제로 보니까 진짜 예쁘다.
또 개인적으로 놀란 사람은
어.
어.
어, 마토 언니.
아, 진짜.
아,
내 동생.
<laughs>
아 잠깐만. 토라인이다.
아니 아니 아니.
아, 포세이돈 라인.
아니 그게 아니라 아직 칭찬인지.
아니, 저 아직 말 안 했어.
아, 아, 들어보자.
그러니까 비주얼 미쳤지.
얼굴이 진짜.
야, 아 맞아.
맞아.
나도 놀랐어 실제로 보면.
마토 진짜 좋아한다.
<laughs>
아니, 내 동생.
야, 크다 커. 근데
와, 진짜 잠깐만, 완전 키도 크네.
아니 앉은 키가 다른데.
그러게.
아, 윤원이 갑자기 자세를 그럼 좀 예쁘다 생각하는 사람 있어? 너.
예쁘다고 생각하는 사람?
어, 네 스타일이다 약간 여자 중에 실제로 보니까.
저도 마토 언니?
어. 아! <laughs> 와!
아, 뭐야?
아 진짜!
아, 뭐야?
아 오늘
아니 너무 예뻐서 눈을 못 마주쳤어.
그러니까 오늘 뭐 짜고 졌어?
어?
아, 자, 마토 뒷카톡 했냐? 너 왜 그래?
아니 투두사 맞을까봐 그런 거야?
야 너무 키가 커서 아니 그냥 무서운 언니 뽑는 거 아니야?
애들 갈겼어? 아니야?
어, 아 이게 자 몰래 온 손님 한 명 계시고요. 예.
네, 좋습니다, 좋습니다.
지금
자, 치카몬스타즈를 위해서 날아오신 분입니다. 치카몬스터랑 같이 함께 하실 분 바로 나와주시면 됩니다.
과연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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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모자가 있네.
클태명님이 오셨습니다. 제가 그렇게 방송을 한 삼 년 동안 같이 한번 하자 했는데 항상 안 했어요. 항상 우리 같이 쓰레기들은 그냥 디코에서 짓거리는 게 맞다 유나나. 계속 이러면서 맨날 회피하다가 드디어 한번 방송을 같이 하네요.
아 나 근데 방금 들어올 때 포스 난 더블유더블유인 줄 알았어.
예.
<laughs> 현수막 딱 걷어 찍어갖고.
인정. 아 또 그쵸 그쵸.
인사라도 하고 원래 축하하는 자리는 사람 많을수록 좋으니까.
그쵸 그쵸 그쵸.
예.
인정 인정.
예.
네.
아 사실 또 이제 본업이 없으시면 또 같이 함께 했을 수도 있는데 또
네.
음.
본업이 있으시다 보니까
저 하는 거 아니었어요?
아 욕심은 있잖아요. 솔직히 하고 싶죠. 막 하고 싶. 우리가 식전을 해가지고 오십 퍼센트가 안 되면 해체를 해요.
예. 예.
우리 전망이 어떨 것 같아요?
어.
아 그래, 왜냐 분석 잘해 클템 형님이.
멤버들 싹 보고 분석하세요.
예.
네, 그래서 무조건 이제 대회에 나간다고 가정했을 때 승률이 좋을 순 없겠죠.
네.
예. <laughs> 멤버를 봐봐, 네가. <laughs> 여기. 아니, 승률이 좋진 않. 제가 볼 때 오십 퍼센트 공약을 지금 여기서 또 너무 못 박지 말고
예.
네.
삼십오 퍼센트로 하죠. 삼십오 퍼센트. 어때? 아니, 그 좀만 낮춰요. 좀만. 미리.
이미 끝났어.
아니, 오십 퍼센트는 너무 높아.
아, 우리가 첫
오십 퍼센트는 원래 팀이 좋아도 빡센데.
아, 아,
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호기로. 네.
좀만 낮춰요, 중간에.
아 그런가?
아니, 생각해봐. 오십 몇 퍼만 돼도 그게 엄청 잘하는 건데.
아니 그러니까 이게 아니 그러니까 원래 뭔가 이 사실상 클템 형님 좀 유사 약간 그런 느낌 나긴 하죠. 근데 같이 많이 하고 이러니까.
그치. 어, 일
예.
그러니까 필요할 때 써주세요.
순위긴 하지 뭘 하든.
뭐 갖다 쓸 때 은근히 많잖아.
어.
아 맞아요.
네.
예, 아니면 롤파크 한 번씩 와도 되고.
야,
롤파크 오고 싶을 때 얘기한다든가.
오.
야.
예.
아니 아까 임조이가 뭐 클템 형님
예.
아 맞아 맞아.
오신다니까 막 소리를 지르더라고.
아, 그래? 아, 그래요?
아 진짜 사진 무조건 한 장 찍고, 아 이거 척척이 아니라 진심.
나는 진짜 클템 좋아하는 여자는 처음 봤어. 진짜로. 내 친구 마누라들이 다 싫어해. 시끄럽다고. 근데
마이크 괜찮나요?
이걸 아야 이걸 진짜 싫어.
어느 정도 먹지?
내 친구 마누라들 어우 진짜 진짜.
내 소리를 먹어줘야 되거든. 내 아, 하여튼 치카몬스터즈 항상 앞날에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!
너무 감사합니다.
아.
화이팅! 치카몬스터즈 화이팅! 가자 치카몬스터즈! 가자! 예, 갈게요.
왜 해설을 하세요 여기서?
아, 갈게, 갈게.
아야 가지 마세요 형님. 저기 아 잠깐만 앉아 계세요.
알겠.
아직 한 발 남았어. 잠깐만 어떻게 할 거야? 딱 정해.
자, 츠캄몬스타즈의 또 새로운 멤버 또 축하해주러 오셨거든요. 한 분 더 와주세요.
와! 야.
안녕하세요.
자, 여러분들 오티어 강덕구입니다.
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한번 덕구 씨 한번 스토리를 좀 얘기해 주세요. 예.
맞아, 몇 날 며칠을 기다렸어요.
예.
답을 안 주길래.
정확하게 몇 주 기다렸죠, 솔직하게?
한 일주일 넘게 기다렸나?
아, 그쵸, 그쵸, 그쵸.
일주일 넘게, 그러니까.
아, 뭐라 했어요, 너가?
아니 그래서 승률 안 나오면 그냥 모가지 쳐내달라.
<laughs>
아.
그러니까 본인이 먼저 퇴학을 시키라고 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얘기했어요. 알겠다. 너 보자, 두고 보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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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덕구가 직접 그냥 승률 안 나오면 모가지를 쳐달라 했어요.
어, 어!
와!
잘 됐으면 좋겠다.
오십 퍼센트만 넘게 해주세요.
나도 오십 퍼센트만
어.
제발 오십 퍼센트만 넘게 해주세요.
넘겼으면 좋겠다.
다들 딱 생각 확실히 딱 이걸로 목표 정하고 열심히 하고.
네.
오케이.
어.
다들 잘해봅시다.
다들
힘내봅시다.
아, 화이팅.
잘해보고 으쌰으쌰 해보자.
으쌰으쌰 해봅시다, 형님들.
오케이 오케이. 자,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고 불어 없는데.
아, 네.
하나, 둘, 셋.
하나 둘 셋.
오!
우와!
예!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고맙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Two, four, porting size doesn't mean everything. Two, three, four, that's gotta sting. Two, two, three, Timo.